사돈댁의 배신 후속편 3개월 후의 반전. 시어머님, 제발요. 민준이가 할머니 찾으면서 밤마다 울어요. 오늘로 87번째 전화. 하지만 저는 또 끊어버렸습니다. 돌잔치 이후 3개월. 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 요가, 친구들과 카페, 문화센터 서예. 야, 너 완전 10년 젊어졌다. 맞아요. 아들 눈치, 며느리 눈치, 사돈댁 눈치. 이제 안 보니까요. 그런데 며느리 카톡은 계속 왔습니다. 민호가 회사 그만뒀어요. 우울증 약 먹어요. 장모님이 매일 와서 간섭해요. 못 살겠어요. 전부 읽고 씹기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에게서 녹음 파일이 왔습니다. 재생했습니다. 충격적인 사돈댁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야, 민준이 분유값도 못 내면서 뭐하냐. 그러니까 의사랑 결혼하라고 했지. 체면 다 구겨졌어. 며느리 우는 소리. 엄마, 제발 그만 좀 해. 이혼해. 당장. 민준이 데리고 나와서 양육비 받아내. 그 순간 모든 게 이해됐습니다. 돌잔치 때 그 모든 모욕이 사돈댁이 시킨 거였구나. 다음 날 며느리가 민준이 안고 제 집 앞에 나타났습니다. 시어머님, 죄송해요. 돌잔치 때 온 얘기 엄마가 시킨 거예요. 시어머님 망신 주라고 시켰어요. 2천만 원 있었던 것도 알았어요. 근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엄마가 매일 와서 제 통장까지 달래요. 민호는 방에만 있고 민준이가 저를 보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할미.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좋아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며느리가 떨리는 눈으로 저를 봤습니다. 첫째, 장모님과 선긋기. 둘째, 민호 재취업, 우울증 핑계 금지. 셋째, 2천만 원 1년 안에 갚기. 넷째, 명절은 양가 공평하게. 다섯째, 저는 며느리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다시는 절대로 나를 무시하지 말거라. 며느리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들 집에 갔습니다. 민호는 제 앞에 무릎 꿇고 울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일어나. 내일부터 구직 사이트 켜. 차갑게 말했지만 민준이를 안았습니다. 할머니, 할미, 그래, 할미가 지켜줄게. 하지만 제 손에는 사돈댁을 향한 마지막 카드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사돈댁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사돈댁, 우리 얘기 좀 해요. 통화 안 해요. 대신 카톡 확인하세요. 보낸 건 며느리가 준 그 녹음 파일. 이혼해라. 양육비 뜯어내라. 시어머니 망신 줘라. 모든 증거 이거요. 제 아들한테도 보냈어요. 친척 단톡방에도요. 그리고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집에 간섭하시면 SNS에 올립니다. 전화 너머로 사돈댁이 숨 넘어가는 소리. 이게, 네, 이게 당신이 하신 짓이에요. 전화를 끊었습니다. 3개월 만에 저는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예전의 착한 시어머니가 아닙니다. 당당한 시어머니, 존중받는 시어머니로. 그리고 사돈댁은 다시는 우리 집 문턱을 넘보지 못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조건 없이 용서, 조건부 화해, 끝까지 연 끊기. 댓글로 알려주세요. 사돈댁의 최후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